육아에 필요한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는 건 별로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요. 제일 중요한 것은 돈 적게 들인 육아를 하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네.
돈을 많이 쓸 생각으로 돈을 많이 모으는 것보다는 내가 인생을 행복하게 살면서 육아에 돈을 안 들이고 키우는 것이 사실 좋아요. 근데 우린 지금 육아에 돈을 무지하게 많이 들이고 있거든요.
그쵸.
특히 사교육. 지금 보면 어찌 보면 쓸모없는 거예요.
네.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어린이집에서 영어 가르치는 거라든가 아니면 뭐 수학이라든가 뭐 특히 영어 조교육이 지금 제일 큰 문제예요.
음. 네.
이런 것들이 애들한테 도리어 나빠요.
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우리말 실력이 두뇌 발달에 제일 중요해요.
어.
그 우리말을 심도 있게 제대로 가르치고 스스로 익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이게 앞으로 두뇌를 발달시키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 영어를 가르치게 되면 그런 기능들이 손해가 됩니다.
네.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말 실력을 늘리는 게 중요하고 선행학습은 절대 하지 말고요.
음.
이건 애들 머리를, 두뇌를 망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네. 어.
이런 거 하느라고 드는 돈을 엄마가 벌기 위해서 일을 한다.
네.
그거는 좀 곤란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투자를 많이 할수록 이제 부모가 기대가 커지고 아이도 스펙이 크니까 점점 점점 더 많은 걸 기대하게 되고 부모의 기대가 커지면 잔소리 많아지고 부모하고 애하고 사이가 더 나빠질 거 아니에요.
음. 네.
그거 결코 좋은 거 아니죠. 거기에 돈 쓸 생각하지 말고 그냥 부모가 버는 족족 그냥 다 노후 준비를 하는 게 아마 제일 맞을 거예요.
네.
버는 건 좋은데, 일하는 건 좋은데 애기한테 돈 많이 쓸 생각하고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는 것은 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네. 음. 그쵸.
네.